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신가요?
피제이 전자요.
피제이전자
예, 칠천오백오십 원이에요.
칠천오백오십 원에
예, 십 퍼센트요.
얼마요?
십 퍼센트요.
십 퍼센트요. 어.
예.
어, 일단 이 종목은 들고 갑시다. 왜냐하면은 어, 주가가 최근 로봇 관련 좀 하고 움직이고 이럴 때도 많이 안 갔어요. 그래서 바닥에서 튀어오르지 않았고요. 의료기기 움직일 때도 많이 안 갔어요. 둘 다 엮여 있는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그쪽으로 엮였으나 거기에 테마가 세게 들어오진 않았는데요. 회사가 굉장히 좋아진 기업이고 영업이익도 좋아졌고 주가가 바닥에서 거래가 많이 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움직일 힘은 있다고 봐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들고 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십 퍼센트밖에 비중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지금 아래쪽에 오천팔백 원대 막 이렇게 떨어지면 육천삼백 원이잖아요, 오늘. 그래서 아마 육천 원 이하로 빠지면은 저는 겁먹지 말고 비중을 좀 더 늘리시는 거 어떨까 추천드릴 거거든요.
예.
재료가 좋기 때문에, 그리고 주가가 내려와 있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저는 아래쪽 육천 원 이하로 빠지게 되면 사셨던 만큼 비중을 늘리신 다음에 다음번 올라올 때 목표가는 팔천 원대로 잡으신 다음에 매도를 분할 매도하시라는 전략을 드릴 거고, 요거는 튀어오를 때까지 겁먹지 말고 가져가세요.
네.
이 나쁜 기업 아닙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홀딩해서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